안녕하세요. 쪽집게보살입니다. 원숭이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요즘에 그 멋진 남자, 백, 백마탄 남자, 멋진 여자, 능력 있는 여자 찾느라고 다들 어, 좀 이렇게 결혼 상담소를 통해서 또 이렇게 누구의 소개를 해서 만났을 때 환상을 가지고 만나면 서로가 불편한 관계로 갈 수가 있고, 또 결혼은 현실이에요. 그래서 제가 볼 적에 궁합을 잘 보고 결혼을 좀 이렇게 알고 어, 준비를 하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. 이 원숭이는 음, 그 뱀을 만나면 뱀과 원숭이는 급속도로 친해집니다. 좋았다 조금 있다가 얼마 있다가 변덕 생겨서 싸우게 되고, 뜨거웠다가 식었다가를 반복하는 관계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뱀과 원숭이는 맞지 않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원숭이와 토끼가 만나면 서로 급속도로 친해집니다. 원숭이가 밝은 성격이고 토끼가 또 잘 받쳐주기 때문에 환상궁합일 수도 있는데, 더 자세한 거는 물론 생년월일 다 놓고 궁합을 봐야겠지만 배, 어, 저 원숭이와 토끼는 맞지 않다. 백년해로하기가 어렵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어, 토끼와 원숭이는 서로 길하지 못하다. 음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그 원숭이와 돼지가 만나면은 한 번 붙었다 하면은 작은 게 큰 싸움이 돼요. 잘 지내다가도. 그래서 원숭이와 돼지는 서로 한번 붙었다 하면 망신살이 뻗치게 싸우기 때문에 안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원숭이와 범은 떨어져 살아야 하는 운명이에요. 그야말로 자식 때문에 산다 이런 소리가 나올 만큼 음, 안 맞는다. 음, 결국엔 늦게라도 이혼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원숭이와 소가 만나면 좋기도 하고 싫기도 해서 지지고 볶는 관계예요. 뭐 그냥 저냥 그냥 운명이다 하고 살면 좋지만 원숭이하고 소는 아주 서로가 서로를 밀어내는 격이에요. 너 잘났네, 나 잘났네. 그래서 어, 원숭이와 소는 그 서로 잘 받쳐주면 좋지만 하나가 일방적으로 져주지 않으면 한 집에 살면 백발백중 깨질 수밖에 없는 집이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이 소와 원숭이가 만나면 또 스트레스가 많이 올라오고요. 또 원숭이와 토끼가 만나면 압박감이 높아지는 관계가 되고, 또 뱀과 원숭이가 만나면 힘든 관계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. 또 음, 그 돼지와 원숭이가 만나면 성향적으로 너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서로가 지지고 볶고 시끄러운 관계다. 그래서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이 또 한평생 사는 사람들 보면 남편이 해외에 가 있거나 아니면 주말 부부를 하거나 그래 그렇지 않으면 정말로 나는 죽었소 하고 음, 자식 때문에 사는 사람들, 요런 사람들 빼고는 제가 볼 때는 거의 이렇게 만나면 같이 한 집에 살기가 어려운 관계, 뜨거운 관계, 불편한 관계, 껄끄러운 관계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제가 볼 때 뭐든지 음, 그 사람이 그 조금 그 양보를 하면 괜찮은데 어, 양보를 안 하고 자존심을 싸, 음, 싸움을 하면 더 많이 힘들겠죠. 더 같이 있는 시간이 짧아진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이런 관계는 작은 것 문제가 꽂히면 고집을 안 꺾는 관계예요. 이렇게 만나면. 그리고 한 번 고집 부리면 대단한 고집을 어, 어, 고집쟁이들이다. 이렇게 만났을 경우에. 그래서 원숭이가 일이 풀리려면 쥐띠, 음, 용띠와 만나야 된다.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야 서로 조금은 그 양보한다고 그럴까요? 그리고 또 음, 사람들이 그러죠. 그 쥐띠 용띠와 만났는데도 우리가 이혼을 했어. 그거는 전체를 놓고 봤을 때 그 안에 들어있는 월, 일, 시에서 아마도 살이 꼈거나 남편이 어, 잘못된 경우, 마누라가 잘못된 경우에 그렇게 파국으로 치닫는 경우다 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드리고요. 혼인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시는 분들 꼭 명심하시고 음, 좋아요 설정 눌러주시고요. 전화로 상담 받으셔도 되고 찾아오시는 것도 예약해야 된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.